mCaller는 모바일로 발신 시 고객이나 민원인에게는 표시되는 번호가 사무실 번호로 표시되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mCaller를 통해 발신 시 사무실 번호를 표시할 것인지 개인 번호를 표시할 것인지를 선택하여 발신할 수 있습니다. 수신자에게는 업무 번호가 노출되어 발신자의 개인정보 노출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조직도 및 개인 주소록 정보가 mCaller 앱에 동기화되어 모든 연락처를 통합 검색하고 원터치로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mCaller 앱을 통하여 공지, 경조사 등록, 신규 공지 알림 푸시 서비스를 통하여 중요한 정보를 실시간 사용자에게 전달할 수 있어 빠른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. mCaller 가입자의 경우 mobile to mobile 통화를 포함하여 모바일로 발신 또는 착신 시 통화 상대방이 내부 직원일 경우 직원의 프로필 정보를 팝업 서비스로 제공합니다.